안녕하세요. 보라컴입니다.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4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아서 관련 컴퓨터 구매가 많은 편입니다. 이번 구성은 AMD 라이젠 7 7800X3D와 지포스 4080 슈퍼 모델을 함께 사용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과 2024 플레이를 위한 화이트 gaming 컴퓨터 구성입니다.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 버전과 2024 버전에서 모두 FHD와 QHD 풀옵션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며 4K에서는 DLSS를 켜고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출고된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AMD 라이젠 7 7800X3D 라파엘을 CPU로 사용했습니다. 8코어 16thread에 4.2GHz의 기본 clock, 5.0GHz의 최대 clock을 보여주는 훌륭한 CPU로 게임에서는 인텔 i9과 비슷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지포스 4080 슈퍼 D6X 16GB 모델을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프리미엄급 그래픽카드에 속하는 제품으로 대부분의 최신 고사양 게임을 풀옵션 그래픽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B650 와이파이 모델을 메인보드로 사용했고 플래티넘 인증을 받은 정격 850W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매우 높은 수준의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또한 2TB의 SSD를 장착하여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고 총 12GB의 DDR5 5600 메모리를 장착하여 높은 수준의 gaming 성능을 확보한 구성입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PLUS 기술로 화이트 튜닝하여 마무리했습니다. 모든 환경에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과 2024를 쾌적하게 플레이하기 위한 컴퓨터를 찾고 계시거나 AMD 라이젠 7 7800X3D와 지포스 RTX 4080 슈퍼 조합의 정을 찾고 계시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본 내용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새로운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보라컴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